안녕하세요, 앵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하울 영상에서 구매했던 제품들을 활용을 해서 다꾸를 해볼 거예요. 그러면 여기 다꾸 해주겠습니다. 오늘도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다이소에서 이 클립을 사왔거든요. 여기 한번 꽂아주려고요. 이거 로즈 골드 컬러라서 되게 영롱해요. 이렇게 살짝만 찝어주겠습니다. 사실 오늘은 그때 구매했던 제품들 리뷰를 쓰는 다이어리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항상 제가 여러 가지 구매하면 이렇게 리뷰를 따로 쓰는 다이어리를 쓰거든요. 일단 요거 두근두근 문구점에서 받았던 요 스티커를 붙여주고 싶어요. 떡매를 먼저 붙여주겠습니다. 이거 두두문에서 받았던 떡매를 활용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그냥 이렇게 붙여야겠다. 지금 밖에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. 오늘도 눈이 많이 와가지고 다들 눈이 왜 이렇게 많이 오신대. 눈이 이렇게 많이 오는지 알고 계신가요? 북극에 눈이 녹아서 그렇대요. 이거 근데 원 스티커거든요? 근데 이렇게만 쓰면 좀 이상하지 않아요? 저 잘라서 한번 써볼까 싶은데 사실 아직 하울 영상을 편집을 덜 해가지고 덜한 채로 이걸 또 찍고 있는데 언제 다 편집을 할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붙여주려고요. 근데 이게 분리가 돼요, 이렇게. 어떻게 해야 잘 붙일까? 지금 수직 거치대에 카메라 놓고 촬영 중이거든요. 확실히 거슬리는 게 없으니까 좀 편하다. 근데 <laughs> 이것 봐요. 잔인하다. 이렇게 따로따로. 아이고, 아이고. 아, 머리가 찢어졌어요. 아니야, 괜찮아, 이거. 아, 됐어. 그냥 머리에 V를 그려줬다고 생각합시다. 귀엽네요. 요거를 붙여주겠습니다. 응? 왜 이렇게 기울었어? Oh my god. 오늘 목표는 이 노트를 최대한 기울이지 않고 다꾸를 하는 거예요. 저번 영상 보니까 너무 기울어져가지고 편집할 때 불편했어요, 진짜.
근데 이거 재단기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요. 칼이 무뎌졌는지 잘 자르면 막 부스러기 같이 생겨요. 약간 요렇게? 노란색을 써볼까? 글을 적고 붙여야겠어요. 이게 몇 개인지 모르겠어. 잘 잘렸다. 이걸 사실 제일 처음 붙였어야 됐는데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놓쳤어. 일단 그러면 다른 거부터 먼저 합시다. <laughs> 귀여워. 예쁘다. 여러분, 이 스티커 제가 아트박스에서 10장에 6,000 얼마에 샀거든요? 근데 이거 핫트랙스 가면 만 얼마에 팔더라고요? 다들 아트박스에서 이거 하나 사세요. 색감 진짜 예쁘다. 이 부분을 쓰려고 했는데 이 뒤에 얘가 있어서 갑자기 심쿵했어요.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잘라야겠다.
짱 귀엽죠? 이것도 됐어. 참고로 요거는 뒷대지라서 번질까봐 네임펜으로 써줬어요. 제가 바로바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오늘 제가 3시간 정도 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엄청 몽롱해요. 지금 말도 잘 안 나오고 정신이 멍한 상태입니다. 완전 오늘 색감을 모조리 다 때려넣은 느낌인데? 내가 좋아하는 색감들로. 이거는 너무 붙이기가 애매한 것 같아요. 너무 네모네모한 게 많은데? 이거는 제가 색지? 아니다, 시트지 잘라서 만든 거예요. 원형 스티커가 가지고 싶어서 그냥 동네 문구점에서 색지 사가지고 일일이 원 그려서 잘랐어요. 엄청 지극정성이죠. 이 동그라미가 너무 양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코끼리 같잖아. <laughs> 이거 그럼 여기다 붙이자 그냥. 차라리 여기 붙이고. 아! 반대로 붙였어. 아, 제발 제발 제발. 아, 됐다. 다행이다. 제가 이렇게 정신을 놓고 있어요. 아, 색감 이쁘다. 흰 테두리를 조금만 잘라주려고요. 혹시 이 뒷대지에 있는 걸 잘라서 붙여주려고요.
집게가 혹시 어디 갔는지 아시나요? 어디 갔지? 그냥 붙여야겠다, 일단. 쭉. 오, 이거 약간 반투명. 이번에는 1300K 후기를 가겠습니다. 그 전에 이걸 좀 붙이고 싶은데 언제쯤 붙일 수 있을까? 코코마해피. 아, 이거 귀엽다. 아, 근데 이런 거요. 이렇게 떼면 이 나머지 배경은 안 쓰나? 너무 아깝지 않아요? 저는 이 코코마해피 봉투가 예뻐가지고 살짝 잘라서 써보겠습니다. 어떻게 살짝 예쁘게 자르지? 얘를 써야겠다, 그냥. 오늘 풀테이프를 왠지 다 쓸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좀 아껴 써야겠다. 아까 다이소 간 김에 살걸. 항상 다이소에 가면 정작 필요한 건 생각이 안 나고 쓸데없는 걸 사온다니까요. 저 이 집게를 사와놓고 쓰지를 않았네요. 아까 빼놓고 예뻐 보이려고 사왔는데 까먹었어. 좋았어. 귀엽다. 아, 진짜 조그만해. 오늘만 원스티커를 몇 개 쓴 거야. 간만에 다이모를 써주겠습니다. 무슨 색을 쓸까? 검정색을 써보자. 다이모 진짜 오랜만에 쓴다. 코코마 해피라고 적어볼게요. 이렇게 잘 나왔어요. 선명하게. 쿡쿡. 이거 두두문에서 받았던 덤인데 어디 제품이지? 근데 출처를 알 수가 없네요. 역시 블링블링하니 예쁘구만. 이제 한 1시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. 다꾸 시작한 지. 아까 잘라놨던 걸 드디어 붙여야겠어.
빨간 나무에서 지금 초록색 잎이 떨어졌어요. 말도 안 되는 일이. <laughs> 마음에 들었어. 뭔가 여기도 똥똥 있으니까 이것도 똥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알겠어. 이 명함을 잘라서 붙여봐야겠어요. 누구지? 이것도 붙이고 싶은데 이렇게까지 붙이면 좀 그렇겠죠? 이거는 놔뒀다가 나중에 붙여야겠다. 여기가 살짝 허전하니까 스티커가 엄청 얇은 것 같아. 이렇게? 아니면 이렇게? 이렇게 붙여야겠다. 원을 하나 붙여줘야겠어요. 분홍색을 써야겠지?
짠! 오늘은 이렇게 다꾸를 마무리해보겠습니다. 오늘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좀 정신을 놓은 채로 다꾸를 한 것 같은데 그래도 그런 거 치고는 저는 이렇게 포인트 컬러 들어간 이런 도무송들이 딱딱 들어간 게 포인트 돼서 예쁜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